네, 여기있습니다. 비스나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부계 키우기인데요. 제가 이제 이 게임을 하다 보니까 벌써 제 본계는 천오백 렙인데 이제 한번 이제 부계를 한번 키워보려 합니다. 또 부계를 하려면 또 좋은 개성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총 스물다섯 번 뽑기를 할 수 있는 십이만 오천 원을 모았는데요. 와, 이게 진짜 진짜 힘들게 모았습니다. 본계로 하면은 금방 모일 텐데 부계로 하니까 진짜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한번 이것들을 한번 뽑아갖고 저의 부계 좋은 개성, 웬만하면은 저도 전설 개성을 원하지만 전설이 그렇게 쉽게 나오는 건 아니니까 한번 바로 뽑아보도록 하죠. Let's go! 저 선생님? 잠깐만요. 제가 뭐 이상한 걸 본 것 같은데, 어, 어, 점검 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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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전설의 여러분들, 이건 뭘까요? 또 오버홀 전설 개성을 뽑고 말았습니다. 예, 잠깐만, 나 운 왜 이래? 이게 지금 제가 스탯이 이백오십이어서, 와, 이, 지금 현재 이거밖에 못 쓰는데, 체력 회복기밖에 못 쓰는데, 와, 단 한 번만에 오버홀 전설의 개성을 뽑았습니다. 와, 이거밖에 못 쓰는데, 근데 이게 빨리 레벨을 올려야 돼요. 지금 제가 스탯이 이백육십삼이거든요. 쓸 수 있는 기술이 이거 체력 회복기밖에 없어요. 이게 또 전설 개성이다 보니까 또 스탯이 높다 보니 이거밖에 못 쓰는데, 그래서 방송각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 개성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런 사람도 있겠죠. 아니, 오버홀을 왜 버려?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지금 이 제가 이미 제 본계 오버홀이 있기 때문에 한번 다른 개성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오버홀이 이미 본계에 있기 때문에 한번 이 전설 개성을 빼고 이 새로운 개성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일 트만에 전설 뜰 줄은 저도 몰랐거든요. 그래서 바로 딴 개성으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주먹. 개인적으로 갖고 싶은 개성이 강철나게가 갖고 싶네요. 어, 이제 또 똥들 뜨고 있죠. 와, 일 트만에 오버홀이 뜰 줄 몰랐는데 저는 또 다양한 개성이 있는데 또 써보고 싶은 개성이 많죠. 또 개구리라는 개성도 있는데 그것도 한번 써보고 싶네요. 오, 뭐야? 어? 잠깐만, 이거 뭐야? 나 왜 이래? 저기요? 잠깐만, 나 왜 이러냐? 레어 개성인데, 와, 이거 한 번에 뽑을 줄이야. 오, 점프력 뭐야 이거? 점프력. 야, 그러면은, 야, 이거 뭐야? 말한 대로 아니야, 말한 대로? 야, 개구리 개성 갖고 싶다 했더니 갑자기 바로 개구리 개성 써버리기? 자, 이제 한번 기술을 써보도록 하죠. Q 스킬. 혓바닥을 낼름 육백오십팔 데미지. 그 다음 Z 스킬이 이렇게 당겨오는 기술 같은데 한방 컷 났고요. 그 다음에 X. 혀를 막 이렇게 찍는 거. 와, 이게 움직임이 <laughs> 따세. 이게 점프력이 굉장히 높네요. 와, 바로 여기까지 왔네. 네.
자, 어떻게 재밌게 봤는지 잘 모르겠네요. 바로 오버홀을 버렸네. 개구리라는 개성이 나와버렸네. 개구리.
자, 그러면 다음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러면은 안녕.